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죽었어? 아, 죽었어.
야, 이거 문 어떻게 열어?
클릭해.
마우스?
야, 현빠 이거 들어. 현빠 이거 들어.
진희씨, 정신 차리세요.
나 온도계인데?
그거 먹어. 아니, 그거 먹어. 아니, 아니, 이거 먹으라고. 헤드기어.
이거 왜 먹어?
먹어.
왜 먹어?
너가 스트리머 될 수 있어.
진희씨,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쓰, 끄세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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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아니, <laughs> 아니, 상관없어.
시스템 안 해. 나.
저거 껴도.
그럼 진이가 껴.
진이 아까부터 계속 꼈어. 너 껴.
어, 왔어.
내가 이거 머리, 대가리 이거 써, 이거. 안전모 써, 안전모.
내가, 내가 썼어.
오케이, 가자. 빨리빨리 끝냅시다. 밝으니까 좋죠. 기버싸.
조심히 가세요.
기법사.
다, 다녀오세요.
기버치싸.
귀신 이름 뭐예요?
귀신, 야, 귀신 이름.
나 보고 올게, 보고 올게.
기버싸. 오야, 방금, 방금 문 연 사람.
사실상 귀신 이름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냐? 없어.
안 열었어.
난그 개새끼 너지.
전데요?
기버싸.
Hello.
이름 도나 해리스.
도나 해리스?
도나 해리스고 얘는 혼자, 혼자 있는 사람한테 반응한대.
각자 다녀요. 도나 해리스?
발견, 발견, 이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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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확인?
아, 여기 물소리 나고 마이너스 영 점 일 도까지 떨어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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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쭉 와, 쭉. 직진, 직진.
던킨 도나.
너 누구야?
너 남기니?
<laughs> 아니.
나 지기야.
<laughs> 여긴데? 여긴데? 이엠에프
Hello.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다섯 개.
어, 야, 마이너스 있다.
여기다, 여기다.
야, 이엠에프 다섯 개.
어.
장비 가져오셔. 장비, 장비, 가, 장비 가져.
Hello? 도나 해리스?
야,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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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책, 책, 안더 코리아 타크라스 힙합 뭐뭐?
오케이. 도나 해리스 give us sign.
여기 이엠에프 오 단계라고?
어, 이엠에프 오 단계 떴어 방금.
도나, 도나 해리스?
야, 더러운 물, 야, 이거 더러운 물 치자.
Give us sign.
야, 사진기, 사진기 가져.
Do you hear me? Do you hear me?
사진기 치. 아니, 그만 부르고 가자.
Give us sign.
야, 야, 얘 버려. 혼자 나, 내 땅에 냅둬.
아, 맞다. 혼자 얘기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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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야, 그럼 이거, 그, 저, 저거랑 선으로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뭐해?
아, 문이 안 열려.
자, 설치하세요, 카메라. 전 모션 센, 모션 센서 챙겨갈게요. 유령의 움직임을 감지하라니까 어... 십자가로 또 방해 막아야 되네. 정화양초도 써야 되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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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씨씨티비가 장치는 거 아니야? 가자. 그거, 그거, 이거 못 뜨냐? 너 공간 없어?
뭘 못 들어?
이거, 카메라. 더러운 물 찍어야 돼. 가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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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치지 마.
<laughs> 비춰줘.
Hello.
카메라, 어, 그거, 그거 일단 비디오 카메라부터 설치해, 여기다.
이거 더러운 물 찍어야 돼?
도나? 도나 해리스?
아, 기다려봐.
도나 해리스?
이거 어떻게 찍어? 카메라 그냥 마우스 클릭하면 돼?
어.
안 찍히는데?
자,
아이씨, 오른쪽이잖아.
지금 여기 방 안에 계속 있거든, 귀신?
Hello, 도나.
안에 다 들어가요. 어차피 안에 같이 있을 때는 공격 안 해요. 물소리, 물쪽, 물 쪽에서 좀 반응해봐야겠어요. 오!
도나, hello.
왜, 왜?
방금 입냄새 나는데?
도나, hello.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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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도나.
아직 필요한 템 안 가져왔잖아. 더 가져오자. 야, 찍새. 잘 찍어야 돼, 귀신 나오면.
아? 아.
아, 이건 문이 한, 두 개라서 안 된다.
자, 야광 막대를 설치하러 갑시다. 나 체크 갖다 놨지?
어, 딱 책 갖다 놨어.
오 분 안 뜨거든? 오, 야, 오 분 떴다!
어, 있네, 있네.
끝난디?
있다, 있다. 오브 있잖아. 막 오리지널 계속.
팬텀이네.
그럼 그럼 팬텀이네.
야, 어떡할래?
가자. 딴 데 가자.
어? <laughs> 뭔 소리야? 귀신 찍고 와야지.
안 돼.
안다!
아까 어느 방에 있었지?
어? 그, 그 물 나오는 데도 있었고. 그냥 지금 약간. 야, 잠깐만데? 야, 잠깐만! 야, 안에 누구야? <laughs> 안에 누가 있어?
누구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니, 문 열고 싶은데 안 열려.
누군데? 안 열려!
안 열려. 잠겨있어.
야, 나, 나귀야? 안에.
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Hey, Donna Harris, come here, come here.
야, 야, 근데 어차피 느려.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Donna Harris, I'm scared. I'm scared.
걔인데 걔 이 층에 있어서 느릴 거야 아마.
야, 왔어, 왔어, 왔어. 빡거려.
아, 사원 종료. 사, 사, 사원 종료.
어떤 새끼가 문 닫았어.
자, 거기서 해.
야!
어, 같이 있어, 같이 있어.
입김 있어, 여기.
야, 빨리 빨리 더 말해, 빨리 더 말해.
Donna Harris? Donna Harris?
야, 십자가 있는 사람.
Donna Harris, come here.
도나 Fuck you.
아, 근데 이거
Donna Harris?
도나 헬스 fuck you.
야, 방금 빡 깜빡거렸지?
혼자 있을 때, 혼, 호, 혼자 있을 때 그거라는데?
어, 딸깍거렸어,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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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불빛 깜빡거렸지?
Fuck you.
Donna,
계속 보다 말해.
싸 특별 과정.
Donna Harris? Fuck you. Keep aside.
싸 특별 과정.
Fuck you. I'm scared.
근데 여기 복도 복도
I'm scared.
섹스 섹스 섹스.
전체가 입김인데?
You hear me? Do you hear me?
아, 아,
야, 복도 전체가 입김이야.
Donna Harris.
해리 도나 해리
Donna, Donna Harris.
야, 직세 뭐해? 야, 직세 어디가? <laughs> 어디가?
Donna, Donna Harris.
아, 저 새끼.
Dunkin' Donuts.
저 새끼 있다고 빨리 와, 제발 빨리 와.
함께 즐겨요.
야, 째지 마라. 채연지.
어, shit!
태연지 너 앞으로 너, 너 앞으로 와.
아, 씨!
너 앞으로 와. 너 앞으로 와.
앞으로 와, 너 앞으로 와. 앞으로 가. 안 되겠어. 앞으로 가. 너 벌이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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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아!
최전방, 최전방 하셔. 최전방, 최전방.
아!
최전방 씁니다. 앞으로 갑니다!
아!
자.
그거밖에 못해. 똑바로 걸어. 똑바로 안 가.
어, 헌팅!
안 가.
야, 헌팅, 헌팅, 헌팅!
오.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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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Fuck you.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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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찍어.
Where are you?
Fuck you.
Donna Harris?
Fuck you.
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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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오. Fuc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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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you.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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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Fuck you. Fuck you.
걸로 가면 안 돼. 걸로 가면 안 돼. 지금 걸로 가면 안 돼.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fuck you.
Fuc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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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you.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죽었어? 아, 죽었어.
야, 카메라 어딨어?
이 새끼 카메라 어디다 뒀노? 아, 좋은 도발이었다 얘들아.
야, 찍었나 보다. 가자. 야, 카메라 이거 너 그거 몇 개 있어? 아야, 왜, 왜, 왜 닫아, 왜 닫아? 몇 개, 몇 개 남았냐니까?
아니, 아까 남겨 찍었을 거야.
없어? 아, 아, <laughs> 없네, 이 새끼. 다 찍었네.
안 찍었어?
가자.
그냥 가자. 그냥 가자.
<laughs> 이 새끼 못 꺾여버렸어.
The feeling that we're sinking. I need to find a way. Find a way. Find a way. Find a way out. Find a way out.